중국어회화 패턴으로 말하기. 동사 패턴으로 말하기.
买。
당신은 뭘 사고 싶어요?
你想买什么？
나는 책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本书。
나는 중국어 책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本汉语书。
나는 옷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件衣服。
나는 바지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条裤子。
나는 치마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条裙子。
나는 외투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件大衣。
나는 양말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双袜子。
나는 신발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双鞋。
나는 자동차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辆汽车。
나는 자전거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辆自行车。
나는 핸드폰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部手机。
나는 티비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台电视。
나는 카메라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架照相机。
나는 탁자를 사고 싶어요.
我想买张桌子。
나는 빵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个面包。
나는 과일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些水果。
나는 수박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个西瓜。
나는 가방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个包。
나는 지갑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个钱包。
나는 우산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把伞。
나는 명품을 사고 싶어요.
我想买个名牌。
당신 마트에서 뭘 샀어요?
你在超市买什么了？
저는 마트에서 빵을 샀어요.
我在超市买面包了。
저는 마트에서 바나나를 샀어요.
我在超市买香蕉了。
저는 마트에서 수박을 샀어요.
我在超市买西瓜了。
저는 마트에서 우산을 샀어요.
我在超市买伞了。
저는 마트에서 양말을 샀어요.
我在超市买袜子了。
저는 마트에서 먹을 거를 샀어요.
我在超市买了吃的。
나는 마트에서 물건을 많이 샀다.
我在超市买了很多东西。
나는 아들에게 가방을 사주었다.
我给儿子买了个包。
나는 할머니에게 양말을 사드렸다.
我给奶奶买了双袜子。
아빠는 나에게 자전거를 사주었다.
爸爸给我买了辆自行车。
엄마는 나에게 핸드폰을 사주었다.
妈妈给我买了部手机。
형은 나에게 카메라를 사주었다.
哥哥给我买了架照相机。
내 남자친구는 나에게 지갑을 사줬다.
我的男朋友给我买了个钱包。
그는 나에게 생일 선물을 사줬다.
他给我买了个生日礼物。
나는 친구에게 옷을 사주었다.
我给朋友买了件衣服。
나는 딸에게 치마를 사주었다.
我给女儿买了条裙子。
나는 아빠에게 바지를 사드렸다.
我给爸爸买了条裤子。
나는 할아버지에게 모자를 사드렸다.
我给爷爷买了顶帽子。
언니는 나에게 티비를 사주었다.
姐姐给我买了台电视。